열왕기하 4장 8절에서 17절 말씀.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에 이르렀더니 거기에 한 귀한 여인이 그를 강권하여 음식을 먹게 하였으므로 엘리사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음식을 먹으러 그리로 들어갔더라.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니 청하건대 우리가 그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담 위에 만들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두사이다. 그가 우리에게 이르면 거기에 머물리이다 하였더라. 하루는 엘리사가 거기에 이르러 그 방에 들어가 누웠더니 자기 사환 게하시에게 이르되 이 수넴 여인을 불러오라 하니 곧 여인을 부르매 여인이 그 앞에 선지라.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너는 그에게 이르라. 네가 이같이 우리를 위하여 세심한 배려를 하는도다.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랴? 왕에게나 사령관에게 무슨 구할 것이 있느냐 하니 여인이 이르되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하여야 할까 하니 게하시가 대답하되 참으로 이 여인은 아들이 없고 그 남편은 늙었나이다 하니 이르되 다시 부르라 하여 부르매 여인이 문에 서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네가 아들을 안으리라 하니 여인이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내 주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의 계집종을 속이지 마옵소서 하니라. 여인이 과연 잉태하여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엘리사가 여인에게 말한 대로 아들을 낳았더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더 깊은 믿음으로, 더 온전한 믿음으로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믿음 따라 온전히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더 온전하고 굳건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에게 믿음을 주실 뿐만 아니라 그 믿음으로 더 깊이 하나님을 누리며 더 깊이 하나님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더 깊은 믿음으로, 더 깊은 믿음으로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선물로 인해 우리는 그 구원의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믿음을 주신 이유는 단순하게 구원의 은혜만을 주시기 위함이 아닙니다. 구원의 은혜만을 주시기 위하여 그 믿음을 주신 것이 아니라 구원의 은혜를 주신 그 은혜를 통하여 우리가 그 믿음으로 삶의 자리로 살아가도록, 그 삶을 통하여 더 깊은 믿음으로 나아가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겁니다. 언젠가 한번 나누었지만 우리의 삶에 구원받는 것은 사실 쉽지만 구원받은 자로 살아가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임한 것이지만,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것도 한 것 없고 우리가 아무 자격도 없지만 우리에게 임한 것이지만, 삶의 현장에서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그만큼 애쓰고 수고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더 깊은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하기 위해 어떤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가, 어떤 믿음으로 반응해야 되는가를 함께 묵상하고 우리의 삶이 더 깊은 믿음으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영적 은혜가 저를 비롯하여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하며 축복합니다. 더 깊은 믿음으로, 첫 번째는 9절과 10절 말씀입니다. 9절과 10절입니다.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니 청하건대 우리가 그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담 위에 만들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두사이다. 그가 우리에게 이르면 거기에 머물리이다 하였더라. 아멘. 어제 말씀에 이어서 또 다른 여인, 그러니까 수넴 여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여인은 어제 말씀에서 등장했던 여인과는 굉장히 상반되는 상황의 여인입니다. 어제 말씀에서 나눈 선지자의 제자의 아내는 남편이 죽고 과부가 되었고 아이 둘을 혼자 책임져야 되는 그 인생의 무게로 짓눌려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그에 반해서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수넴 여인은 8절에 보시면 귀한 여인이라고 소개하는데, 여기서 귀하다라고 하는 그 히브리어 원어가 가돌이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그 뜻은 존귀하다, 위대하다 이런 뜻으로 간단하게 정리해 본다면 이 여인은 사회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여유가 있고 유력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더구나 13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엘리사가 이 여인의 배려에 감사한 나머지 무엇인가를 도와주고 싶어서 말할 때 내가 도와줄 무엇이 있느냐라고 하는 그 장면에서요, 거기서 단순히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무엇을 해줄까라고 묻는 것이 아니라 왕이나 사령관에게 구할 것이 있느냐라고 묻는 걸 보면 이 여인이 왕이나 사령관과 어떤 관계를 맺을 수 있을 정도의 높은 위치의 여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서 이 여인이 당시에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게 살고 있는 것이 하나 발견되게 되는데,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묵상해서 알지만 당시 북이스라엘은 바알과 아세라라고 하는 우상 앞에 온 나라와 민족이 엎드리던 때였고, 오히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핍박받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그때 소위 말하면 잘 나가는 이 사회적 위치에 있었는데 이 여인은 그 하나님의 사람을 섬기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회적으로 유력하고 또 잘 나가고 높은 위치에 있으면 사회 풍조를 따라가고 그 사회의 흐름에 동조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이 여인은 사회적 흐름과 방향을 거슬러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고 우상의 선지자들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자신의 동네 수넴에 올 때마다 섬기고 있고, 뿐만 아니라 10절 말씀을 보면 남편과 상의해서 그 엘리사를 위하여 자기 집에 2층 집을 만들고 작은 방까지 짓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집에 엘리사를 위해서 게스트하우스를 하나 지을 정도로 하나님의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사람을 좋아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던 겁니다. 그럼 이 여인은 왜 이렇게 그 시대의 흐름과 방향을 거슬러 가면서까지 엘리사를 섬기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그 이유를 9절에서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는데, 여인은 엘리사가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알았다라고 하는 그 히브리어 원어가 야다라는 뜻인데요, 그 야다는 경험하여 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은 알고 분별된 거지요. 우리가 지난주 말씀과 비교해보고 싶은 장면이 하나 있는데요. 지난주 2장 말씀에서 엘리야가 승천한 이후에 엘리사가 베델을 지나갈 때 젊은 사람들이 나와서 엘리사를 향하여 대머리다, 곧 거짓말쟁이다 라고 놀리면서 너도 엘리야처럼 하늘로 올라가봐라 라고 말하면서 조롱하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에 반해 이 여인은 엘리사를 거룩한 사람임을 알고 보고 분별하고 섬기게 된 것입니다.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죠. 그럼 오늘 말씀에서 나누고 싶은 첫 번째, 아주 명확합니다. 우리가 더 깊은 믿음으로 나아가기 위해 우리가 구해야 하는 것은 바로 영적 분별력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며, 우리의 영안이 열리어서 무엇이 하나님의 사건이며 무엇이 하나님의 사람이며 무엇이 하나님의 역사인지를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먼저 저를 비롯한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께서 더 깊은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해 온전한 영적 분별력과 영안이 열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여인이 얼마나 영안이 열렸고 영적 분별력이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사건이요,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데요. 조금 전에 읽었던 10절 말씀 한번 보세요. 이 말씀에서 이 여인은 엘리사를 위해서 2층에 집을 만드는데요. 굳이 말씀은 단순히 이 여인이 방을 만들었다, 집을 만들었다 라고 기록하지 않고 이 여인이 그 방을 만들고 그 안에 무엇을 두었는지 자세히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여인은 그 방에 침상과 책상과 그리고 의자와 촛대를 두었다라고 말합니다. 얼핏 보면 이 여인이 참 세심하게 엘리사를 배려하고 가구를 준비했구나로 볼 수 있지만, 사실 이 여인이 준비한 것은 그 이상의 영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25장을 보면 성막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성소까지 들어가면 분향단과 떡상과 금촛대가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사용된 단어들이요, 출애굽기 25장에서 성소를 사용하는 단어와 동일한 단어가 사용되는데, 먼저 오늘 말씀에서 책상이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 원어로는 술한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이 단어는 성소의 떡상, 성소의 떡상과 동일한 단어입니다. 그리고 의자는 히브리어 원어로 키세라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그 뜻은 덮다, 가리다라는 뜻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데 그 분향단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또 여인은 그 방에 촛대를 두었는데요. 성소에는 금촛대가 있었지요. 그러니까 이 여인은요, 단순하게 엘리사의 방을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위하여 성전을 자기 집에 하나님의 성소 성전을 만들게 된 것입니다. 집에 성소를 만든 것이 왜 중요하겠습니까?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이 말씀의 배경은 북이스라엘입니다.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의 처음 왕이 되었을 때 그는 베델과 단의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곳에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예루살렘으로 내려가서 하나님께 제사하지 않아도 된다, 하나님을 찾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예배하기 위하여 남유다 땅으로 내려갔다가 그 예루살렘에서 돌아오지 않거나 배신할 것이 두려웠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금지되고 막힌 성소가 바로 수넴 여인의 가정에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위하여 세워지게 된 겁니다. 그녀의 집이 성전이 되었고 그녀의 삶이 성소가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그럼 이 여인이 왜 성전을 세웠겠습니까? 왜 이 여인이 자기 집에 성소를 만들었겠습니까? 지금 자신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기 때문이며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분별하기 때문인 거죠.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더 깊은 믿음으로 나아가기 위하여 온전한 영적 분별력이 있으시기를, 그래서 무엇을 세워야 되며 무엇을 필요로 하며 무엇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지를 온전히 분별할 수 있는 영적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여인은 시대에 대한 분별력은 가지고 있었지만 나의 믿음, 자신의 믿음에 대해서는 더 깊은 믿음으로 나아가기 위한 한 가지 한계가 있었는데 14절 말씀입니다. 14절 함께 읽어보지요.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하여야 할까 하니 게하시가 대답하되 참으로 이 여인은 아들이 없고 그 남편은 늙었나이다 하니. 아멘. 엘리사는 고마운 마음에 너가 무엇을 원하느냐라고 물었고요. 그런데 여인은 나는 아무것도 필요 없다며 거절합니다. 그때 엘리사의 종이었던 게하시가 이 여인에게는 남편이 늙었고 아들이 없습니다 라는 말을 해주게 되는데, 그런데도 이 여인은 엘리사에게 나에게 아들을 달라고 간구하거나 조르지 않습니다. 왜 이 여인은 엘리사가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임을 알고 있었으면서도 자신에게 정작 필요한 것을 구하지 않고 있겠습니까? 먼저 이 여인이 만난 아이를 낳지 못하는 불임의 문제를 먼저 살짝 묵상해 보고 싶습니다. 성경에서의 불임은 단순하게 한 사람, 한 가정의 문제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도구, 그 중요한 통로로 사용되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아브라함, 그리고 한나, 그리고 세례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까지 모두의 공통점은 아이를 낳지 못하는 사건이었는데, 그 생명을 생산할 수 없는 그 고통을 통해서 생명이 시작되는 구원의 역사가 공통적으로 나타났었습니다.
그럼 이 여인의 사건은 단순하게 한 여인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지요. 지금 이 여인은요, 먹고 마시고 살아감의 문제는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그런 것들이 다 있다 할지라도 그런 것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고 해결할 수 없는 생명, 그 생명이 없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어떠했습니까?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상을 섬기면서 그런대로 먹고 살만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는 생명이 없었습니다. 생명을 낳을 수 있는 상황이 전혀 되지 않았습니다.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모든 것이 다 있어도 하나님이 없었기 때문이며, 모든 것을 다 누려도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 이 여인에게 엘리사가 무엇을 해줄까라고 묻는데도 무엇을 구해야 될지 모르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삶에서 생명이 시작되도록 하기 위해서 무엇을 구해야 될지, 무엇을 찾아야 할지도 전혀 모르고 무엇을 찾고 구해야 되는 믿음조차도 그들에게는 없었던 상황이었던 겁니다. 이에 엘리사는 여인에게 한 해가 지난 후 너가 아들을 안게 될 것이라고 분명한 약속을 줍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믿지 않습니다. 나를 속이려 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이 여인은 나를 조롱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분명 분명 이 여인은 지금 시대적으로 아무도 하나님을 찾지 않는데 하나님을 찾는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너에게 아이가 있을 것이다 라고는 말씀은 믿지 못합니다. 자기 민족의 시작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역사하였는지, 아브라함을 통해 어떤 사건이 있었기에 우리 민족이 출발되었는지를 알면서 정작 그 말씀의 사건이 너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에는 반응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삶도 한번 비교하면서 이 여인의 삶과 함께 살펴보고 싶습니다. 우리도 이 여인처럼 시대의 흐름과 방향을 따라가지 않고 역행함으로 이 여인이 엘리사를 섬기시지 우리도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말씀에서 일어난 사건이 너에게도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다면 우리는 그 말씀 앞에 어떻게 반응하시겠는지요? 열심히 섬기는 것으로 만족하겠는지요? 아니면 그 말씀이 내게 성취된다고 하는 그 말씀을 믿으시겠는지요? 광야에서 먹이고 입히신 하나님께서 그 사건 그대로를 내 삶에 행할 것이라고 하는 말씀에, 죽은 자를 살리고 눈먼 자를 눈뜨게 하시는 그 말씀의 사건이 너에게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한다면 어떻게 반응하시겠는지요?
그렇다면 더 깊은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가기 위해 구해야 할 것은 말씀을 그대로 믿을 수 있는 믿음인 거지요. 말씀을 나의 사건으로 선포할 수 있는 믿음인 거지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말씀의 사건이 우리에게 나타날 것을 믿고 그것을 믿고 나아가는 영적 은혜가 우리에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말씀의 사건은 우리의 사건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내게 영적 분별력과 말씀의 사건이 그대로 내게 나타날 것을 믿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더 깊은 믿음으로 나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까요? 하나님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내가 더 깊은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더 깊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온전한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내 안에 아버지 그 말씀을 믿지 못하며 그 말씀 앞에 온전히 반응하지 못하는 나의 삶이 있다면 주의 시간 내 안에 영적인 눈과 영안을 열어주시고 믿음을 열어주셔서 온전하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내게 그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믿음을 구합니다. 하나님, 믿음을 구합니다. 더 깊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더 깊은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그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고, 또 그 믿음을 따라 나아갈 때마다 주께서 부어주시고 허락하여 주신 놀라운 은혜가 하나님 나의 삶의 말씀 그대로 성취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여러분, 우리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믿음만 붙드십시오. 말씀의 사건이 우리의 사건, 나의 사건 될 것입니다. 함께 선포하고 또 삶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지요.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